에, 고구마 심으려고 이렇게 덮어놓은 데고, 여기는 깨를 심었어요. 깨를 심고 그 위에도 다 깨를 심고, 저 위에는 옥수수 심고 고구마 심고, 또 저 옥수수가 있는 자리 그 밑으로는 감자를 심었다 이번에 캤어요. 아, 이제는 감자 캔 밑, 캐고 난 뒤, 뒤에다 호박을 심었어요. 호박을 심어서 호박 심고, 저기가 염소장이에요. 음, 깨가 잘 자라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염소똥하고 퇴비를 줬더니 염소똥 속에가 소화가 안 된 호박이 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호박이 열렸어요. 호박이 열려서 그 심지도 않았는데 아, 염소똥에 섞인 호박씨가 <laughs> 이렇게 밭에서 깨랑 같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. 아침에 지금 벌써 하나 따다가 나물 하려고 갖다 따다 뒀어요. 아, 여기, 여기도 저 사방에 염소똥에 염소똥을 거름을 줬더니 사방에 호박이 지금 자라고 있죠. 저 위에는 이제 고구마, 고구마가 자라고, 음, 고구마가 자라고 있어요. 이건 깨밭이고, 아, 고구마가 자. 여기는 이제 옥수수는 며칠 전에 감자 팥 심었던 자리에다가 이제 호박씨를 한 주먹씩 묻어줬어요. 여기 이제 호박씨는 장마철 되면 솟아날 거예요. 이건 고구마, 고구마 밭이고. 아, 아휴, 예, 옥수수도 이제 감자 캐고 난 다음이라 이렇게. 아, 사방에 호박, 호박이 이렇게 염소똥 사이에서 소화되지 않는 호박이 열려가지고 이러고 수확, 소화, 호박, 소화되지 않는 호박 사방에 열려서 자라고 있어요. 저쪽까지. 여기는 다 호박 심었어요. 감자 캔 자리에 여기. 감자 캔, 예, 저쪽 다섯 줄도 다 호박 심었어요. 감자 캐고 난 다, 다음에 다른 작물을 심었죠. 아휴.